15절 말씀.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베드로전서 1장 15절 말씀. 아멘.
네, 여러분, 한 주간, 두 주간 또 오랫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가운데 서로 인사했어요? 못한 친구가 있나 봐요. 옆에 앞뒤에 친구들한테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네, 인사해주세요. 성범아 인사 좀 해줘. 만나서 반가워. 자, 여러분, 자, 한번 그림을 보여줄게요. 여러분, 흐르는 강물 있죠? 거기를 거꾸로 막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는 물고기 본 적 있어요? 어떻게 벌써 다 알고 있네요. 네, 강물에 있는데 좀 전 빨리 지나갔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전으로 다시 막 뭔가 올라가고 있죠? 저 동물이 뭐라고요? 연어. 여러분, 연어를 직접 본 적 있나요? 언제 봤어요? 연어 회로만 먹어봤죠? 직접 연어를 잡아보거나 눈으로 본 적 있어요? 살아있는 연어? 본 적이 없다 할지라도요, 여러분이 만약에 이런 장면을 목격한다면 아, 저거 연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을 거예요. 왜 연어인 줄 알 수 있을까요? 연어는 다른 물고기들이랑 달라요. 다른 물고기들은 어떻게 하죠? 그냥 물에서 편안하게 헤엄치고요, 가만히 있으려고 하는데 연어는 악착같이 넓은 바다에서 수천 킬로미터까지 헤엄을 쳐서 자기 원래 알을 낳는 곳까지, 강까지 거슬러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쟤 특이하네, 쟤 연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다른 물고기들이 가진 본성과는 달리 연어는 거꾸로 올라가는, 그래서 알을 낳는 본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마찬가지로요, 그리스도인들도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이렇게 달라 보여야 돼요. 똑같은 본성과 똑같은 습관대로 사람들과 사는 것이 아니라, 아, 저 사람은 봤더니 그리스도인이구나, 이렇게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누가 봤는데 저는 뭐 예수님 믿는지 안 믿는지 모르겠어 이러면 내가 그리스도인답게 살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요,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이 모두 다 죄 가운데 살고 있죠. 아담과 하와가 제일 처음에 범죄한 이후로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죄를 갖게 됐어요. 그 죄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 자손들에게 대대로 퍼지게 됐죠. 그래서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요, 우리가 죄를 짓고 싶지 않아도 그냥 자동적으로 세상 물고기들과 똑같이 그냥 막 헤엄치고 사는 것처럼 죄를 짓고 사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다윗은 그래서 시편에 이렇게 말했어요. 뭐라고 말했는지 누가 읽어볼까? 시은이가 읽어볼까요? 앞에 있으니까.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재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느니라. 시편 51편 5절 말씀. 아멘.
시연이 잘 읽어줬는데요. 다윗이 지금 이렇게 말했다는 건 다윗이 자기 어머니를 지금 뭐라고 하는 건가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자기 어머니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죄 가운데 사람이 출생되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기 어머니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죄를 짓고 싶지 않아도 죄를 물려받아서 죄를 짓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또 성경에 이런 말이 있어요. 사람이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언제부터 악하대요? 아주 아주 어릴 때부터 악하대요. 그냥 갓난아기 정말 죄가 하나도 없을 것 같은 아이지만 생각하는 바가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하다고 말하죠. 또 하나님께서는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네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네 습관이라. 너무 무서운 말씀이죠. 우리가 죄를 짓고 싶지 않아도 계속 죄를 짓고 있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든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하는 것, 계획하는 것들이 악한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런 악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왜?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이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고서 너희 모두 다 나의 자녀가 되어라. 나에게 돌아와라. 내 품에 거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은요, 하나님을요, 믿으려고 하지 않아요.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을 믿고 이곳까지 나왔지만 미안하지만 영상을 보는 사람들 중 또 수많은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요, 예수님을요, 나의 구원자라고 여기길 원치 않아요. 왜 그러냐면 내 마음에 가지고 있는 그 죄의 습성이 나를 예수님에게서 멀리, 하나님에게서 멀리 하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다만 그들이 좋아하는 건요, 죄 가운데 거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여기 있는 화면을 보면서 저런 거 내가 아는 게임하고 비슷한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 몰라요. 막 사람을 죽이는 게임을 하고 막 총으로 칼로 막 이렇게 하는 게임을 하면서 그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는지 알아요? 너무 재밌대요. 재밌어서 이런 게임을 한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깜짝 놀라기도 하죠. 근데 남자친구들 많이 알죠? 주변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게임들 많잖아요. 그쵸? 사람을 죽이거나 막 이렇게 무기를 가지고 하는 게임들 하는 친구 있어요? 없어요? 솔직히 있죠? 대답 못하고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옆에 있는 거, 저 19 땡 돼 있는 거 뭘까요? 우리들이 봐서는 안 되는 좀 잔인한 것들, 아니면 야한 것들, 이런 것도 재미로 본대요. 미안하지만 이게 지금 세상 현실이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은요, 죄 가운데 거하기 때문에 죄 가운데 사는 것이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연어처럼 거슬러 올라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학교에서 지금 많은 것들을, 지식들을 배우고 있어서 분명히 도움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요즘 여러분들 학교에서 배우는 과정 가운데 과학에서 특히 진화론을 사실인 것처럼 가르치긴 하죠. 진화론이라는 거 들어봤죠?
학교에서 배울 수밖에 없는데, 진화론이라고 하는 것은요, 1859년에 찰스 다윈이라는 학자에 의해서 주장된 하나의 설이에요. 사람이 원숭이에서부터 유인원에서부터 진화되어 왔다. 이런 사실은요, 교과서를 통해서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해서 믿고요, 답안을 그렇게 쳐야지만 정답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놨어요. 사람들은 이거는 믿고 있는데요, 모세를 통해서 3500년 전부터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기록했던 기록은 믿으려 하지 않아요. 죄된 본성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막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과 가까워진 것을 가로막으려 하기 때문에 들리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하늘을 보면 우리가 생각해요. 아, 멋진 비행기가 지나가네. 저 비행기는 누군가가 사람이 만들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가 있잖아요. 새를 보면서는 아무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새가 잘 나네 생각해요. 이 새를 만드신 분 하나님에 대해서는 생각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계가 있나요? 시계가 있는 친구 시계를 보면서 야, 시계 참 정확하다, 정밀하다. 누가 이렇게 시계를 대단하게 만들었을까? 안에 막 보면은 이렇게 투명한 시계는 이렇게 돌아가는 게 막 보이죠? 정말 이거 대단한 사람이 잘 만들었어 라고 생각하면서도 하늘의 해와 달과 별과 모든 것이 정확하게 빈틈없이 진행되도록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더 이상 가까워지길 원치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았던 것이죠. 초대교회 시대, 오늘 무슨 교회였죠? 기억나나요? 처음에 에베소, 그 다음 어디였죠? 어머나 아니고 서머나, 그 다음 오늘은 버가모 교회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버가모 교회 사람들 역시 아주 아주 힘든 시기를 살고 있었어요. 왜 그랬는지 알아요? 버가모가 있던 교회가 있던 지역은, 즉 버가모 땅에는요, 특별히 죄의 영향력이 너무나 강했기 때문이에요. 거기 뭐가 있었는지 소개해드릴게요. 버가모는요, 높이가 12m나 되는 제우스를 위한 제단이 있었어요. 또 아테네 여신의 신전도 있었고요. 토지의 풍요를 비는 여신 데메테르의 신전도 있었어요. 또 당시에 병을 치료한다고 믿었던 뱀신 아스클레피오스의 신전도 있었고요. 로마 황제를 위한 신전을 자그마치 3개나 됐다고요. 어마어마한 우상들을 섬기고 있는 지역이 바로 이 버가모 지역이었기 때문에 이 지역에 사는 교회, 이 지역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실이 너무너무나 어려운 상황이었던 거예요. 이때 특히나 이 우상을 숭배하고 섬기던 사람들은요, 그리스도인들을 엄청나게 박해했어요. 괴롭히고요, 못살게 굴고 죽이고 너무나 끔찍한 일들을 저질렀던 곳이 바로 이 버가모 교회였죠. 버가모 지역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볼게요. 버가모 사람들은요, 우상을 숭배하는 신전에서 제사를 지낼 때 우상에게 바쳐졌던 고기와 술을 자기들이 먹었어요. 신나게 잔치를 즐기다가 점점 분위기가 절정에 이르면 어떤 일을 했냐면 하나님이 가장 가증하게 여기시는 행위를 했어요. 부부가 아닌데 다른 남자와 여자와 음란한 행위들을 주고받았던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보실 땐 너무나 끔찍한 죄였음에도 불구하고 버가모 교회에 있던 주변에 있던 수많은 사람들은요, 이것이 그냥 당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사람들이 다 하는 일인데 어때? 뭐 이런 거는 우리 도시의 전통적인 문화야 라고 생각하면서 아무렇지 않게 우상을 숭배하고 음란한 일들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는 처음에 열심히 신앙생활을 지키려 했던 사람들 가운데도 아무렇지 않게 죄를 짓는 버가모 지역 사람들을 보면서 점차 점차 그 영향을 받는 사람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어요. 그 중에 우리가 알고 있는 니골라, 성경에 나온 사람이 대표적인 사람이었는데요. 그 사람은요, 어떤 주장을 했냐면요, 누구든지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는 거 맞아. 그러니까 예수님 믿어야 해. 근데 그 이후에는 마음대로 살아도 돼. 이렇게 말했어요. 한번 입으로 예수님 믿는다고 말했으면 그 다음부터는 네가 성적인 죄를 짓든 우상에게 우상 숭배라든 그건 아무런 문제되지 않아. 넌 구원받을 거야. 이렇게 말했던 거예요. 이런 끔찍한 죄가 버가모 교회 가운데 들어왔어요. 이것은요, 하나님에 대해서도 복음에 대해서도 예수님에 대해서도 오해했던 일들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구원과 복음에 대해서 분명하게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여러 말씀들이 있는데 제가 몇몇 구절들을 살펴볼게요. 베드로전서 4장 2절 같이 읽어볼까요? 다시 시작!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이건요, 내가 예수님을 믿었다면 이제는 옛날과 같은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다시 옛날과 같이 내 욕심 따라서, 내 고집 따라서, 내 계획 따라서 모든 걸 무시하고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뜻이 뭔지를 구하고 그 뜻대로 살아야 한다는 게 하나님 말씀인 거예요. 또 다른 말씀 볼까요? 오늘 말씀 가운데 있었던 앞부분 말씀 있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 이분이 누구실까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하나님이 거룩하시듯이 너희도 모든 행실에 어째라? 마음대로 해라? 아니에요. 너희도 거룩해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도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 거룩하듯이 우리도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닮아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이제는 세상 가운데 동화돼서 똑같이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분과 함께 나도 거룩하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버가모 교회 성도들 중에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서 예수님이 아니라 세상을 본받고 살았다는 것이에요.
그는요, 우상을 숭배하고요, 아주 음란한 일들을 하는 죄에 빠지고 말았어요. 니골라의 가르침을 따라서 여러 가지 자기 욕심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척, 입으로는 가끔 하나님을 찬양하는 척 말을 했지만 결국 자기 주변 사람들과 함께는 음란한 일을 하고 저주의 말을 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일들을 하면서 지낸 사람이 많았어요. 여러분, 이런 모습을 보고 오늘 성경 말씀에 비유를 했는데 이거는 발람의 교훈을 따른 것이다 했어요. 발람이 누군지 알아요? 발람 어디서 들어봤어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부터 나올 때 모압 지역의 왕인 발락이라는 왕이 있었어요. 그 왕이 이스라엘을 저주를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라고 생각했던 발람에게 찾아가서 저 이스라엘 좀 저주해 주세요 했더니 발람이 처음에는 안 가려 했다가 따라갔어요. 물질 때문에. 결국은 따라가서 이스라엘 저주하려고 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 발람을 막아서 저주를 다 축복으로 바꾸셨어요. 결국 그게 실패하자 발람은 자신의 계획을 가르쳐줬어요. 그건 뭐냐면 모압의 아름다운 여자들 있지 않습니까? 그 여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음란한 일을 하게 해서 유혹에 빠뜨려서 다 무너지게 만드십시오. 이렇게 한 것이죠. 결국 그 계획은 성공했어요. 이스라엘이 모압의 여자들과 같이 우상을 숭배하는 음란한 일에 참여하게 됨으로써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죄를 범하다가 땅 가운데서 24,000명이나 됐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죽고 말았어요. 그리고 발람의 교훈을 따른 일들이 저 버가모 교회 가운데도 있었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버가모 교회 성도들은요, 이런 일들을 원치 않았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명씩, 두 명씩 하나님의 길이 아니라 세상의 길을 따라갈 때 자기도 모르게 따라가는 일들이 생겼던 것이에요. 그럼에도 끝까지 버가모 교회 가운데 충성된 사람이 있었을까요? 있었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혹시 누군지 찾아볼 수 있을까요? 성경 오늘 읽었던 사람 누구였을까? 안으로 시작하는 사람. 안디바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는지 성경이 자세히 나오진 않아요. 근데 전설에 의하면 안디바라는 사람이 어떻게 죽었는지가 기록되어 있는데 버가모 교회 중에 한 사람이었던 안디바는요, 예수님을 끝까지 믿는다고 시인했어요. 그리고 자기 행실을 거룩하게 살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버가모 교회 사람들에 의해서 놋쇠로 만들어진 황소 속에 갇힌 다음에 불에 구워져서 순교를 당했다고 해요. 누군가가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이렇게 끔찍하게 벌 준다고 하는데 끝까지 여러분 예수님 믿을 수 있나요? 그게 거룩한 삶인 거예요. 세상과 구별된 삶인 거예요. 연어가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갈 때 몸이 아주 개운하고 운동한 듯이 기분이 좋을까요? 아닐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것이 그의 본성이기 때문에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거룩함을 따라가고자 한다면 내가 죽어도, 내가 아파도, 내가 힘들어도 끝까지 하나님을 향해서 내 몸을 던지게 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그게 정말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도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제는 세상을 본받지 말아야 돼요. 내 주변에 다들 이런 게임 다 해요. 뭐 저 교회 다닌다고 저만 안 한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만 멈춰야 되는 거예요. 남들 다 욕해요. 남들 다 이거 이상한 거 하고요. 다 이상한 짓 보고 야한 것도 보고요. 그래요. 저도 그냥 따라서 본 거예요. 이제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야 한다는 거죠. 말씀 몇 구절 또 볼 건데요. 아까 봤던 이 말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요? 거룩하신 하나님. 내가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따라 살고자 한다면 이제는 세상과는 구별된 사람이 돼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했어요. 여기 있는 친구들 중에서 이런 친구들 많을 거예요. 15세 이상 영화 본 친구 있죠? 솔직히 있어요. 안 본 사람? 나 15세 이상 하나도 안 봤다. 없죠? 하나는 봤어요. 19세 이상 영화 19세 넘으면 봐도 된다고 세상은 말해요. 미안하지만 강도사님 19세 이상 영화 보지 않아요. 왜 안 보냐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19세 이상의 영화를 책정한 이유는 뭐냐면 19세 이하의 어린이가 봤을 때는 그 아이에게 치명적으로 좋지 않기 때문에, 성장에 좋지 않기 때문이에요. 성인이 된다고 해서 다 19세 이상 영화를 보는 것이 아니에요. 15세 이상 영화를 보는 것도 아니에요. 수위가 좋지가 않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의 성장의 발달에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 얘기는요, 거꾸로 사람들이 생각해요. 19세 넘으면 이거 다 봐도 되는 거네? 봐야 하는 건가? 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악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떤 모양이든 버려야 된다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 분명하게 구분할 건 구분하셔야 됩니다. 또 말씀 하나 볼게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뭐라고요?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대할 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 음란한 것, 야한 것 이런 것을 따르지도 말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럼 말로만 이렇게 하는 게 쉬운 것 같으니까 실제로 어떻게 그럼 행동해야 되는지 3단계로 나눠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건데, 첫째, 생각해야 돼요. 내가 누군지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누군가요? 사람이기도 하지만 여기서 대답해야 될 정답은 뭘까요? 나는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 성도 이렇게 생각해야겠죠. 내가 누군지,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생각해야 돼요. 거룩함을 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뜻에 따라 순종하기 원하신다는 걸 생각해야 돼요. 내가 즉시 생각하고 나서 그 다음에 딱 봤더니 옆에 있는 친구가 내가 좋아하는 폭력적인 게임을 하고 있어. 가서 살짝 구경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 나 혼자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먼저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저 이 유혹에 넘어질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거 아는데 제가 또 이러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좀 도와주세요. 기도하고요. 셋째, 중요한 전략이 있어요. 실제적인 전략. 어떻게 될까요?
떠나야 돼요. 어떤 친구는 이런 친구가 있어요. 내가 정말 무섭고 잔인한 건데 내가 끝까지 한번 봐보겠어. 그리고 나서 끝까지 저걸 봤지만 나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겠어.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여러분, 삼손과 들릴라 이야기 알죠? 삼손 들릴라 이야기. 들릴라가 유혹을 하죠. 삼손한테 계속. 제발 너의 비밀을 가르쳐달라고. 그러면요, 삼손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떠났어야 돼요. 그 자리를. 내가 죄의 자리인 걸 알고 떠나야 하는데 끝까지 버티면서 아니야, 나는 내 마음대로 하면서 하나님을 섬길 거야. 그건 말이 안 되는 이야기예요. 어떤 사람은 끝까지 버티는 게 이기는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죄의 자리는요, 떠나는 게 이기는 거예요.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좋아하는 게임을 옆 친구가 지금 하고 있는데 그래 옆에서 보기만 하니까 난 괜찮을 거야. 미안하지만 틀렸어요. 떠나야 돼요. 누가 이거 재밌다고 이 만화 한번 보자고 할 때 아니야, 난 안 볼 거야. 거절하고 떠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자, 그리스도인들 어때? 너희들 컸을 때 자, 한 잔만 마셔봐. 괜찮아? 몸에 나쁘지 않아. 건강에도 좋대. 떠날 수 있어요. 남들이 볼 때는 너 왜 그래? 이상하네? 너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러는 거야? 남들은 잘 먹던데? 물을 거슬러 올라가지 않으면요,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한다는 거예요. 떠날 수 있어야 돼요. 버가모 교회 수많은 성도들이요, 예수님을 따르고 지키기도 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지키지 못하기도 했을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않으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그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 입의 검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 심판 때 너가 죽을 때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너를 심판하겠다. 무서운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시기도 하지만 동시에 심판주이시기도 해요. 마지막 때 예수님 앞에 섰을 때 내가 그분의 말씀에 의해서 심판을 당한다는 거예요. 거룩함을 지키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내 욕심과 교만대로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만 살았을 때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고 얘기했어요. 하지만 동시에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사람에게는 상 주시기로 약속했어요. 오늘 본문에는 감추었던 만나를 주겠다고도 하셨고요. 새 이름이 새겨진 흰 돌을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그 이름이 지워지지 않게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함께 살겠다는 약속인 거죠. 그리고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제는 세상과는 구분될 필요가 있어요. 세상에서 볼 때는 이상한 사람이야. 세상에서 볼 때는 좀, 아, 저거 이상한 것 같아. 왜 이렇게 힘들게 살지 하는 모습일지라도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거룩하심을 원하는 길이라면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어렸을 때 이런 설교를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과 같은 설교를 여러분만 나이 들었을까 안 들었을까요? 들었어요. 그때 제 마음속으로 어떤 생각이 있었냐면, 참 예수님 믿는다는 게 어렵겠구나, 이 생각이 들었어요. 아마 말씀을 듣는 친구들 가운데 그런 친구 있을 거예요. 예수님 믿는다는 게 난 행복하고 좋은 일일 줄만 알았는데 어려울 수 있겠구나. 내가 그때 한 3학년, 4학년 때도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나이 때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맞아요. 예수님 믿는 길은요, 넓은 길이 아니에요. 좁은 길이에요. 남들은요, 왜 그런 일을 힘들게 하니? 야, 그냥 좀 편하고 어울리고 좀 둥글둥글 살아! 얘기해요. 근데 예수님 믿는 길은요, 가시밭길이에요. 남들이 비난하는 길이고요, 손가락질하는 길이에요. 주변에서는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할 수 없는 길이 바로 예수님 믿는 길이에요. 여러분 한번 주변에 선생님들 둘러보세요. 이분들 여러분 돈 받고 여기 와서 지금 일하고 봉사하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남들은요, 지금 이 시간에 다들 코로나로 힘들고 아프고 어려운데 왜 여기 와서 어린아이들을 보면서 콧물 닦아주고 잘했다 도닥여주고 선생님들이 그렇잖아요. 왜 감싸주고 이러고 있는지 알아요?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도 이렇게 나중에 주일학교 교사할 수 있겠죠? <laughs> 대답할 수 없네요. 교사할 수 있나요? 네, 우리 또 다른 수많은 아이들이 하나님을 따를 수 있도록 도와야겠죠. 오늘 말씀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혹시나 내가 지금 하나님 자녀지만 세상과 똑같이 살아왔던 모습이 있다면 이제는 세상을 본받지 말고 거룩하게 살기로 다짐하는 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